엄마 몇 살이게? 엄마 3학년 4반.
아니, 나 통구이다. 몇 살이야?
엄마 20살.
20살?
응.
20살이야?
응.
이모는?
엄마 이모 21살.
21살. 우리보다 차이 나. 엄마! 엄마! 야, 그럼 근데 너 너는 나한테 차이다.
나
근데 너는 나한테 차이다.
나 통구이 된다.
유라.
나 통구이 된다.
통구이.
나 돼지고기.
아니야.
돼지 통구이. 호날두.
어디 계시나요? 어디 계시나? 유리 뒤에 계시나? 누구 뒤에 있나? 네. 메리 크리스마스.
요거는 불빛 났어.
몇 개 있어?
와, 이거 진짜 커. 이거는 싫어서 진짜 맛있어. 요거는 좀 있지. 여기 입에 넣는 거.
이게 입에 넣는 거였어?
응, 봐봐. 이거를 여기다 와서 이렇게 하는 거야.
응.
그래서 개미리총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 너무 빛났어. 맛있겠다. 엄마, 요거는 빛났다. 어디? 이거 원래 넣어야 되는데. 그럼 먼저 너부터 만들자. 설명서를 보고 너부터 만들자.
응?
설명서 보고 너부터 만들자.
반대쪽 아니야?
응. 이거, 됐다.
응.
우와. 아. 다이너마이트 킹. 엄마, 엄마, 엄마.
응? 응? 헉, 멋있네.
태고, 태고, 태고 발. 원래 푸테란도 있는 푸테라도.
이거 아니네?
아, 푸테고야.
얘는 스테고랑 있는 건가 본데? 프테라노는 여기 없나 본데?
아, 푸테라돈 있어.
그럼 티라노 킹 안에 있는 건 아니겠지?
응.
다른 것도 사야 되나?
응.
또 사야 돼?
응. 그리고 발 어디 있어? 응.
그럼 뭔지 아는 거야?
그리고 어떻게 어디로?
입을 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줘봐.
아니요, 아니죠.
줘봐.
말려! 말려! 이제 박스를 버려야 돼. 배고파 계란
계란 삶아줘?
응.
응.
엄마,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서 로봇을 만드는 거야.
응? 응. 알았어. 안녕해. 안녕.
와!
엄마, 나 배고파.
어, 누가 할아버지한테?
엉덩이 빼짝거리지 마라.
엄마.
할배가 쳐볼게.
제가 할아버지한테 엉덩이 빼짝거리지 마.
할배 여고파.
네가 던져봐.
할배 여고파.
잘한다, 잘한다.
할배가 던지 쳐볼게. 네가 던져.
나 이제 앉아서 할 수 있어.
던지, 던지. 홈런!
아이, 못한다.
<laughs> 못한다.
반 꺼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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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한다.
이거 야구공은 잘 던지겠는데 뭐 힘.